예, 해운대 건영 아파트 인테리어 공사 중문 철거해 놓고 문 손잡이 교체해 놓고 이제 바닥은 전부 데코타일이 한번 들어올 거라서 자, 일단 욕실 공사 해놓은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LG 하우시스에서 나오는 저 오렌지 도어에서 품목을 받아가지고 설치를 했고요. 그리고 문틀 몰딩은 화이트로 다 돌려놨습니다. 여기가 원래 UBR 욕실이었는데 다 뜯고 욕탕 만드는 걸로 해가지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접 조명 설치되어 있고 비데 설치했고 비데 노비타 걸로 제품 설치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는 지금 인조대리석 선반 600짜리 하나 들어갔습니다. 밑에는 이제 휴지거리가 있고요. 그리고 면은 간접 조명 설치되고 물 한번 내려보고 잘 내려가네요. 그리고 원냉수 테스트 인토 제품 원형 세면대입니다. 욕실 슬라이드 도어를 열어보면은 이런 식으로 경첩이 댐퍼 경첩이라 가지고 문이 천천히 닫힙니다. 이렇게 밀어 놓으면 이쪽도 마찬가지고 여기서 잡히죠. 세게 밀면 끝에 잡아주고, 근데 여기는 이제 욕탕 설비를 해가지고 탕을 만들었습니다. 자, 벽 타일이랑 바닥 타일은 전부 이제 400각짜리 자기질 타일로 전부 다 통일을 시켜가지고 시공이 됐습니다. 여기는 요즘에 졸리컷이 유행을 하는데 졸리컷으로 해가지고 넘어다니시다가 뭐 다치거나 하면 모서리 쪽 잘 깨질 수 있어가지고 인조대리석 상판으로 마감을 잡았습니다. 여기는. 그리고 여기도 이제 물건을 올리실 수 있고 이쪽 안에도 물건을 올리실 수 있도록 이 가운데 상판을 포인트로 주시는 걸 원하셔가지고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여기 이제 조적단을 쌓아가지고 떠붙임 시공으로 이제 마감을 했고요. 뒤에 샌딩 처리하고 여기도 코너 선반 하나 들어갔고, 환풍기가 진짜 대박이죠. 환풍기가 엄청 비싼 제품인데 힘펠에서 나오는 전원 한번 켜보겠습니다. 바깥쪽에 스위치랑 연결돼 있어서 그냥 환풍기 전원을 켜면 환풍기가 켜집니다. 켜지고 스위치 버튼을 누르면 지금 약 상태에서 환풍기 중 강도 되고 약으로 맞춰놓고 이제 드라이 기능, 이쪽에서 뜨거운 바람으로 이제 헤어드라이기를 쓸 수 있습니다. 중이고 강입니다. 예. 이런 식으로 하고 제습 기능도 있네요. 제습 기능도 눌러보면 제습으로 바뀌면서 습기가 빨리 제거되는, 예, 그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레인 샤워기 설치됐고, 예, 수건걸이, 예쁜 수건걸이가 설치되어 있고, 수전은 화이트로 들어왔습니다. 자, 일단 환풍기를 끄도록 하고 수전은 화이트로, 그리고 타일 유가는, 네, 서비스로 타일 유가 넣어드렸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 보면 이제 스프레이건, 샤워 스프레이건은 지금 압이 잠겨 있어가지고 들어서 사용을 하시면 되고, 이건 이제 변기 청소용입니다. 저쪽에서 이제 샤워기 선을 가져와서 변기를 청소하는 게 힘드니까 이렇게 이제 스프레이건을 달아드렸습니다. 조금 더 세게 압을 풀어 놓으면, 예, 물살이 센 편이라 가지고 이 집이 이런 식으로 청소를 하실 수 있겠습니다. 콘센트는 항상 조심해야 되고 변기 뒤쪽까지 깔끔하게 청소가 됩니다. 자, 다만 이제 걸어둘 때는 이렇게 걸어놓고 선이 끄이지 않도록 한번 올려주시면 좋겠죠. 이렇게 해서 욕실 공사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해바라기 샤워기를 한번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스트로. 물 잘 나오고요. 온수, 냉수, 중간. 멋지게 샤워할 수 있겠네요. 대리석도 경사를 약간 기울여 줘가지고 물이 그냥 자동으로 빠집니다. 어느 정도까지. 한번 닦아만 주면은 뭐 사용 가능하도록 만들었고, 밟고 넘어가실 수 있게 여기 이제 조적을 쌓아드렸습니다. 조적도 청소를 한번 해드리고, 입주 청소가 들어올 거긴 하지만 한번 청소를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단을 밟고 통으로 이렇게 들어와 가지고 앉아서 이제 편안하게 목욕을 하실 수 있겠네요. 높이는 600 정도로 맞춰드렸습니다. 600 정도면 이제 사람이 앉았을 때 뭐 상반신 한 반 정도 우리 목욕탕 갔었을 때 반 이상 이제 잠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공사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배관 트랩 오바이트가 이제 걱정이 돼서 통합 배관으로 한 곳으로 물이 내려오기 때문에 트랩을 이제 한번 꺾어가지고 여기서 한번 꺾어가지고 이렇게 내려가도록 잡아놨습니다. 이상입니다. 해운대 건영아파트 욕실공사 끝났습니다.